베드로후서 제일 장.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며 사도인 시몬 베드로는 우리 하나님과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힘입어 동일하게 보배로운 믿음을 우리와 함께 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과 우리 주 예수를 알므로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그의 신기한 능력으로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셨으니 이는 자기의 영광과 덕으로서 우리를 부르신 이를 알므로 말미암음이라. 이로써 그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을 우리에게 주사 이 약속으로 말미암아 너희가 정욕 때문에 세상에서 썩어질 것을 피하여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너희가 더욱 힘써 너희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절제의 인내를, 인내의 경건을, 경건의 형제 우애를, 형제 우애의 사랑을 더하라. 이런 것이 너희에게 있어 흡족한즉 너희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알기에 게으르지 않고 열매 없는 자가 되지 않게 하려니와 이런 것이 없는 자는 맹인이라 멀리 보지 못하고 그의 옛 죄가 깨끗하게 된 것을 잊었느니라. 그러므로 형제들아, 더욱 힘써 너희 부르심과 택하심을 굳게 하라. 너희가 이것을 행한즉 언제든지 실족하지 아니하리라. 이같이 하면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나라에 들어감을 넉넉히 너희에게 주시리라. 그러므로 너희가 이것을 알고 이미 있는 진리에 서 있으나 내가 항상 너희에게 생각나게 하려 하노라. 내가 이 장막에 있을 동안에 너희를 일깨워 생각나게 함이 옳은 줄로 여기노니 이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지시하신 것 같이 나도 나의 장막을 벗어날 것이 임박한 줄을 앎이라. 내가 힘써 너희로 하여금 내가 떠난 후에라도 어느 때나 이런 것을 생각나게 하려 하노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과 강림하심을 너희에게 알게 한 것이 교묘히 만든 이야기를 따른 것이 아니요 우리는 그의 크신 위엄을 친히 본 자라. 지극히 큰 영광 중에서 이러한 소리가 그에게 나기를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실 때에 그가 하나님 아버지께 존귀와 영광을 받으셨느니라. 이 소리는 우리가 그와 함께 거룩한 산에 있을 때에 하늘로부터 난 것을 들은 것이라. 또 우리에게는 더 확실한 예언이 있어 어두운 데를 비추는 등불과 같으니 날이 새어 샛별이 너희 마음에 떠오르기까지 너희가 이것을 주의하는 것이 옳으니라.
먼저 알 것은 성경의 모든 예언은 사사로이 풀 것이 아니니 예언은 언제든지 사람의 뜻으로 낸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의 감동하심을 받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받아 말한 것임이라.
베드로 후서는 육십칠 년경에 베드로에 의해서 기록이 되었습니다. 이 육십칠 년은 베드로 사도가 또 순교한 해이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베드로 후서는 이제 베드로 사도가 순교하기 직전에 쓴 편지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때는 네로 황제의 기독교인 박해가 아주 잔인하게 진행되고 있었던 그 때였습니다. 그래서 교회 상황은요, 아주 좋지가 않았었습니다. 밖으로는 이제 신도들을 체포하고 처형하는 일들이 계속되었고, 또 안으로는 거짓 교사들이 교회에 침투해서 거짓 가르침을 그렇게 전했습니다. 오늘 본문 십사 절을 보면요, 베드로는 자신의 죽음이 임박했다는 것을 알고, 알고 있었습니다. 십사 절 말씀입니다. 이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지시하신 것 같이 나도 나의 장막을 벗어날 것이 임박한 줄을 앎이라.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팔 절 십구 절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는요, 베드로의 죽음에 대해서 말씀하신 적이 있었습니다. 제가 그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네가 젊어서는 스스로 띠뛰고 원하는 곳으로 다녔거니와 늙어서는 네 팔을 벌리리니 남이 네게 띠 띄우고 원하지 아니하는 곳으로 데려가리라. 이 말씀을 하심은 베드로가 어떠한 죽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을 가르키심이러라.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주신 이 말씀을 베드로는요, 항상 마음에 간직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말씀이 이루어질 때가 가까이 왔다라는 것을 이제 직감을 한 것이죠. 이제 죽음이 바로 가-, 가까이 왔다라는 것을 이제 직감한 베드로는요, 이제 교회를 걱정합니다. 이제 교회가 지금 거짓 교사들이 침투해서 거짓된 가르침을 전하고 있는데, 교회가 이제 진리 위에 굳게 서서 이제 예수님의 다시 오심을 준비하는 우리 교회와 성도들이 되게 하도록 하기 위해서 이제 이 편지를 마지막으로 쓰는 것이죠. 그래서 십오 절 말씀은요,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힘써 너희로 하여금 내가 떠난 후에라도 어느 때나 이런 것을 생각나게 하려 하노라.
이제 초대교회의 기둥과 같은 베드로가 이제 죽으면 교회가 혼란이 있게 될 것이고 또 그 거짓 교사들의 가르침에 이렇게 이리저리 휘둘릴 수 있겠지만, 그렇지만 자기가 죽어도 이 편지는 계속 남아서 이제 성도들이 이 편지를 읽으면서 이제 진리 위에 계속 굳건하게 설 것을 기대하고 기도하는 마음으로 지금 이 편지를 쓰고 있는 거죠. 베드로 사도는 이 마지막 편지에서 거짓 교사들의 가르침을 논박합니다. 이제 먼저 주장하는 것은요, 진정한 그리스도인들은 이제 계속 자라가야 하고 또 열매를 맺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을 주장을 합니다. 오 절에서 칠 절 말씀인데요. 그러므로 너희가 더욱 힘써 너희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절제의 인내를, 인내의 경건을, 경건의 형제 우애를, 형제 우애의 사랑을 더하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여기 첫 번째 나오는 것이 믿음입니다. 이 믿음이 있어야 우리 그리스도인의 이제 삶이 시작이 되는 거죠. 믿음이 정말 중요합니다. 그렇지만 이 베드로 사도가 말씀하는 것은 믿음에서 멈춰있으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이제 덕으로 나아가야 된다는 거죠. 그 믿음의 덕을 더해야 된다는 건데요. 이 덕이 뜻하는 것이 무엇인가 하면 세상 사람들의 도덕 수준을 초월하는 하나님의 기준에서의 높은 도덕 수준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믿음만 가지고 그냥 생활, 삶은 세상 사람들과 같거나 비슷하거나 그러면 안 된다는 것이고, 세상 사람들을 뛰어넘는 그 도덕 수준으로 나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거기서도 멈추면 안 되고 계속해서 지식과 절제와 인내와 경건과 형제 우애와 사랑으로 계속해서 성장해 나가야 하는 것이 바로 진정한 그리스도인이다. 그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이때 거짓 교사들, 교회에 침투한 거짓 교사들은 말로만 그, 그들이 특별한 지식을 가지고 있다고 주장했지만, 하지만 그 믿음이나 지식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이제 열매를 맺는 삶, 그 삶으로 나아가야 한다. 그렇게 말씀하는 거죠. 그래서 팔 절에도 열매 없는 자가 되지 않아야 한다. 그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의 믿음이 계속해서 자라나서 그 믿음이 우리의 삶으로 드러나고 또 열매, 열매를 맺게 될 때 이제 십일 절 말씀이 이루어진다. 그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십일 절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같이 하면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나라에 들어감을 넉넉히 너희에게 주시리라. 열매 맺는 그리스도인이 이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 그렇게 말씀하는 것이죠.
이 거짓 교사들은요, 또 이제 뭐에 대해서 또 공격을 했는가 하면 예수님의 재림은 이제 꾸며낸 이야기다, 그렇게 공격을 했던 것 같아요. 신자들을 이렇게 현혹했던 것 같습니다. 십육 절 말씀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과 강림하심을 너희에게 알게 한 것이 교묘히 만든 이야기를 따른 것이 아니요 우리는 그의 크신 위엄을 친히 본 자라. 이 예수님의 재림은 성도들이 가지고 있는 정말 가장 큰 소망인데, 지금 이렇게 큰 환난과 핍박 가운데에서 이 예수님 다시 오신다는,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이 있다는 그 소망을 잃어버리면요, 진짜 모든 것이 끝나는 것인데, 이 거짓 교사들은 이것들을 이제 교묘히 공격했다는 것이죠. 그거 꾸며낸 이야기라는 것이죠. 하지만 베드로 사도는요, 이것을 변호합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거짓이 아니라는 것을 변호해요. 그러면서 어떻게 변호하는가 하면 자신이 직접 목격한 변화산 사건을 이제 말씀하는 겁니다. 변화산, 사, 변화산에서 이제 베드로가 직접 봤었어요. 예수님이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변화되신 것을 봤습니다. 사람이 어떻게 빨래할 수가 없을 정도로 흰 옷을 입으신 모습을 봤어요. 그리고 하늘로부터 이 음성을 들었죠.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자신이 직접 듣고 또 자신이 직접 봤습니다. 예수님 말씀이 진짜라는 것을 자신이 직접 경험했어요. 예수님의 능력이 있으시는 분이고 또 우리가 보지 못하는 영원한 나라가 있다는 것을 사도 베드로는요, 진짜 봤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 다시 오실 거라는 것을 분명하게 자신 있게 이제 말씀할 수가 있는 거죠. 예수님의 능력, 또 예수님의 말씀, 예수님의 재림하심은 절대 꾸며낸 이야기가 아니고 내가 직접 경험한, 내가 직접 눈으로 본 확실한 말씀이다 라는 것을 이제 베드로가 말씀하는 것이죠. 그리고 십구 절 말씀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더 확실한 예언이 있다, 이렇게 말씀하는데요. 이것은 이제 그때 당시에 성경이었던 구약 성경을 말씀합니다. 이때는 뭐 초대교회였기 때문에 신약 성경이 막 이제 쓰여지고 있었던 때였기 때문에 구약 성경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구약 성경을 성도들이, 지금 어려움 가운데 있는 성도들이 성경을 주의 깊게 살펴보면 예수님의 말씀이 정말 진리라는 것을 알 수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 약속하신 대로 예수님이 오셨고 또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대신 죽으셨다, 그리고 또 다시 오실 거라는 것을 이 성경을 주의 깊게 읽으면 볼 수 있다, 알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이 베드로 사도는 이 신자들이 어떤 어려움 가운데서도 예수님을 믿는 믿음 가운데 굳게 서고 또 계속해서 자라나기를 원했습니다. 예수님 다시 오신다고 말씀하셨던 그 예수님의 재림을 바라보면서 정말 모든 신자들이 이 어려움 가운데 인내하면서 또 열매 맺는 삶을 살기를 간절히 원했죠. 우리도 이 베드로 후서 말씀을 보면서 이 베드로 사도의 이 간절한 당부 또 권면을 기억하시면서 우리도 더욱 믿음과 진리에 굳게 서서 열매 맺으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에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더욱더 믿음 위에 굳게 서서 하나님 우리의 삶으로 그 믿음이 증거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그렇게 기도하기 원합니다. 어려움을 겪고 있는 성도님들과 또 환우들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이제 한 가정을 주님께라는 전도 축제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구령의 열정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그렇게 기도하고 계속되는 교회 보수공사와 리모델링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잘 진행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미국과 한국 안에 있는 반성경적인 요소들이 제거되고 오직 말씀으로 돌아가는 이 한국과 대한민국 될 수 있도록 우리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